코로나19로 인해 보편화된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온라인 헌금입니다. 그동안 낯설게 혹은 정성이 없다며 부정적으로 바라봤던 시각도 많이 바뀌었는데요. 괜찮은 걸까요? 조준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온라인 헌금의 장점을 먼저 짚어봅니다. 인터넷 뱅킹 등 디지털 금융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에 편의성은 물론 투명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지역적인 한계를 뛰어넘기 때문에 세계 어디서나 헌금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온라인 헌금을 바라보는 가장 부정적인 시각이 있습니다. 바로 정성의 문제입니다. 실제로 한 교단의 총회헌법에서는 예물의 봉헌은 예배 중의 순서로 정중히 행해져야 한다고 나옵니다. 또한 온라인으로 이뤄질 경우 헌금이 예배 일부가 아닌 회비로 전락할 위험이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 시대의 변화에 따라 그 모습도 변화해온 헌금. 그렇다면 향후 가상화폐 등 새로운 형태의 온라인 헌금도 가능한 것일까요?
그거는 이제 시대마다 그 매개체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. 고백하고 헌신하고 드린다는 의미에서는 그러한 매개체가 바뀐 것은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요. 온라인으로 드렸지만 그 예배 중에 그러한 우리가 봉헌을 함께 고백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순서를 갖는다면은 그 정성이나 헌신의 의미는 어느 정도는 반영할 수 있다.
CGN투데이 조준화입니다.